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형극이 아닌 저희가 실제 있었던 웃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웃긴 이야기를 자, 실제 있었던 걸입니다.
이건 제가 저부터 말해드릴게요. 이거는 저희 아빠가 말해주셨는데요. 저희 친할아버지가 예전에 아빠가 어리셨을 때 그때 은행에 나오려고 그 종이 같은 걸 보고 있었어요. 근데 보면서 근데 유리창이 얼마나 깨끗했는지, 아니 글쎄 그쵸, 유리창이 가장 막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 어떤 소리가 난지 알아요, 여러분? 유리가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쨍그랑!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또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는 친할아버지 이야기인데요. 예전에 그 빨간 연고를 여기에다가 <laughs> 발랐대요. 근데 자기가 기억을 못했는지 이거 빨간색을 아, 피다! 하면서 소리쳤대요. <laughs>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한 얘기는 저희 아빠께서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가 우리 아빠가 중학생인가 고등학생 때 그 춘천에 버스를 타고 혼자 갔대요. 근데 거기 과일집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 과일집이 그쪽 이모가 장사하는 데였대요. 해가지고 과일집에 먼저 갔다가 사촌이 데리러 왔대요. 근데 그때 이모랑 같이 있었는데 이모가 갑자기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갑자기 손님이 온 거예요. 가게 직원도 아닌데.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감이 10,000원이었다면 아빠가 그냥 대충 손님한테 6,000원만 내시죠! 이래가지고 6,000원을 받았대요. 그 값은 모르는데 여튼 그런 식으로 했대요. 근데 이모가 돌아와서 왔는데 네, 이건 그것보다 더 비싼 거잖니! 이랬대요. 저의 얘기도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편은 몰라도 다음에 들어오겠습니다. 안녕.